그날 나는 모든 걸 잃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침 6시 아파트 입구에서 폐지를 줍고 있는 나에게 한 여자분이 다가왔습니다.
아줌마, 혹시 폐지 주우세요? 저희 집에 박스 많은데 가져가세요.
60년을 살면서 이렇게 창피한 순간이 있었나 싶었습니다. 5년 전까지만 해도 나는 동네에서 제법 알려진 미용실 사장이었습니다. 단골 손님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던 그 미용실을 딸에게 물려주고 편안한 노후를 꿈꿨죠. 하지만 코로나가 터지고 딸의 사업이 망하면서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체면을 차리려 했지만 그 여자분은 이미 집으로 뛰어가고 있었습니다. 5분 후 그분이 큰 박스 두 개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저는 박미숙이에요. 몇 번 봤는데 인사를 못 드렸네요.
미숙 씨는 내 나이 또래로 보였습니다. 깔끔하게 차려입은 모습이 나와는 너무 대조적이었죠. 감사합니다만 정말 괜찮아요.
아유, 우리 나이에 체면이 뭐가 중요해요? 저도 혼자 사는데 박스 버리는 것도 힘들거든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말하는 미숙 씨를 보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그럼 고맙게 받겠습니다.
그리고요. 혹시 시간 되시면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저 혼자 사는 게 심심해서요.
미숙 씨 집은 내가 살던 아파트보다 훨씬 컸습니다.
남편 돌아가시고 5년 됐어요. 자식들은 다 멀리 있고 요즘 하루하루가 길어요.
미숙 씨도 나와 비슷한 처지였습니다. 저도 비슷해요. 딸이 사업 망하면서 집까지 팔게 됐거든요.
아이고, 그러면 지금 어디서 사세요?
고시원이요. 월 25만 원짜리. 미숙 씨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혹시 미용 사셨어요? 손이 참 곱네요.
어떻게 아셨어요?
왠지 전문가의 느낌이 나요.
그때부터 우리는 마치 오랜 친구처럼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혹시 너무 갑작스러운 제안 같지만
미숙 씨가 머뭇거리며 말을 꺼냈습니다.
저도 혼자 살기 심심하고 언니도 고시원에서 지내시는 게 안쓰러워서 같이 사실래요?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방 하나만 빌려준다는 것도 아니고 아예 같이 살자는 제안이었습니다. 아니, 어쩜 이런 말씀을. 아니에요.
저도 혼자 있으니까 무서울 때도 많고 서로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미숙 씨 눈에 진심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언니, 미용실 다시 해보는 건 어때요? 제가 방 하나를 미용실로 만들어 드릴게요.
정말요?
네, 저도 요즘 머리 어디서 해야 할지 고민이었거든요.
그렇게 나는 미숙 씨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조심스러웠지만 함께 장을 보고 밥을 해 먹으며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언니, 머리 정말 잘하시네요. 20년 젊어진 것 같아요.
미숙 씨가 거울을 보며 활짝 웃었습니다. 미숙아, 나도 오랜만에 이렇게 즐겁게 일해봐. 작은 방이었지만 미용기구를 들여놓고 나니 제법 그럴듯한 미용실이 되었습니다.
언니, 우리 동네 아줌마들 불러서 홈파티 할까요?
좋지. 오랜만에 사람들이랑 어울려보자. 60년을 살면서 이런 친구가 생길 줄 몰랐습니다. 몇 달 후 우리 집은 동네 아줌마들의 사랑방이 되었습니다. 미숙이 언니, 오늘도 머리 좀 해주세요.
순이야, 우리 영자 언니 솜씨 어때? 완전 달라졌지?
미숙 씨는 자연스럽게 내 홍보대사가 되어주었습니다. 주말에는 함께 등산을 하고 평일에는 동네를 산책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언니, 나 요즘 정말 행복해.
나도 그래.
혼자 살 때는 하루가 이렇게 길었는데, 우리 진짜 잘 만났다, 그치?
돈은 예전만큼 많지 않지만 마음만은 그 어느 때보다 풍요로웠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진짜 자매가 되었습니다.
언니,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미숙 씨가 케이크를 들고 나왔습니다.
우리 만난 지 1주년이에요.
깜짝 놀랐습니다. 미숙 씨가 그날을 기억하고 있을 줄 몰랐거든요. 미숙아, 고마워.
저야말로 고마워요. 언니 만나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이제 우리는 혈연은 아니지만 진짜 가족입니다. 60세에 시작된 이 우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매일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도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서로 의지하며 따뜻하게 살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